십팔 코스 시작. 여기가 김만덕 기념관이야. 여기서부터 사라봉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화북, 포구, 삼양해수욕장, 우리 집 들렸다가 닭모루, 이것도 유명해. 닭모루.
음,
닭모루 갔다가 연복정, 조천만세. 총 거리 십팔 점 칠 킬로미터, 여섯, 일곱 시간, 다섯 시간 안에 끊자 이거.
난이도가, 난이도가 중이네, 이게.
음, 도대체 상은 뭐야?
그렇다고. 그러게.
<laughs> 안녕하세요, 제주 한바퀴입니다. 십팔 코스 걸으려고 나왔고요. 저랑 같이 걷는 분이 있습니다. 아, 누구냐면은 저희 구독자님 중에 아싸리님이라고 있어요. 제주도 온 김에 저랑 올레길 한번 같이 걷자고 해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근데 지금 올레길 가-, 걷는 사람 복장이 맞나요?
아싸리라고 합니다. 충분합니다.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아, 이게 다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해서 큰일 났네. 이거 날씨가 그래도 걷기에는 딱 좋아요.
아, 오늘 너무 좋아요.
예, 화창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번 재밌게 한번 걸어봅시다.
네. 아, 아, 어우, 드디어 들어가는구나.
이쪽으로.
힘들어요.
어, 힘들어?
<laughs>
쉽지 않다니까. 그래도
일단 사라봉은 만만치 않겠는데?
나도 유튜브 촬영할 때만 걷는 거라 요새는 체력이 너무 안 좋아.
네.
솔직히 삼십 분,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 시간 못 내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네.
근데 바쁘다는 핑계로 그냥 안 하는 거지.
운동하려고 시간 내는 게 왜 이렇게 어렵냐 모르겠어요.
그치. 뭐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구경하면서 가.
네.
여기가 이제 건입동. 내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도대체 제주 한 바퀴는 왜 보는 거야?
네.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보는지. 재미는 딱히 없는데
네.
모르겠어요. 왜, 왜 자꾸 볼까? 저, 저도 한번 저 자신한테 좀 물어보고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네, 이따가 또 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찝찝하네요. 지금 저 배 타고 집에 가는 상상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 <laughs> 이제 여기가 산지등대 입구, 여기가 사라봉 입구라고 볼 수 있지. 아, 좋다. 좋아, 좋아. 좋다고 생각해야 좋은 거지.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런 냄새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건강해지고 있어.
네.
나중에 생각날 것 같아. 한바퀴 형이랑 개고생하면서 걸었는데.
<laughs> 아, 이런, 이런 게 진짜 여행이에요.
근데 우리 길을 잘못 든 것 같아.
아까 빨간색, 파란색이라며.
어, 빨간색, 파란색을 찾아야 돼. 근데 이 정도까지 없잖아? 아닌 거야.
미안하네.
그, 그, 거기서 우회전으로 꺾었어요.
그런 것 같아. 아, 맞네.
근데 왜 표시가,
돼 있잖아. 요 화살표랑 이 파란색이야.
아, 파란색.
어, 이 파란색이 올레길 정주행.
아, 아, 잘못 봤네.
어, 조금 더 운동시켜주고 싶어가지고. 요새 좀, 어, 요즘 조금 배가 나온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laughs> 배추는 언제 먹어요?
<laughs> 어, 배추 하나 먹고 약간 힘든데?
음, 맛있네요.
맛있지? 자, 여기가 이제 사라봉 주차장. 여기 사라봉 주차장, 여기에 보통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음, 네.
점 팔 킬로미터 중에 삼 킬로미터를 걸은 겁니다. 아.
아이고,
<laughs> 행복하죠?
아이고, 아이고, 좋네요.
행복해요. 어때요? 네.
좋습니다. 진짜 시작이네요.
네.
뱀이나 나왔으면 좋겠네.
네, 뭐하게. 영상 각이라도 만들라고요?
그러게요. 뱀 출몰.
응. 물려줘야 이제, <laughs> 이제 뭐가 있어야,
물려, 물려서 어디 하나 마비돼야.
어, 마비되고 병원에 실려가는 것까지.
또 있네.
어. 올라가서 view 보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그지? 너무 흐리지?
네, 좀 올리네.
근데 이제 잘 보일 때는 이게 그렇게 멋있는데. 분명 저것도 무슨 운동이 되긴 되는 거겠지?
궁금해요, 저도.
어, 어떤,
나무에 등튀기는 것도 무슨 운동이에요, 그게?
그, 아, 그런 건 이제 그냥 몸 푸는 느낌인 건데.
소화가 되나?
어, <laughs> 소화가 되고.
아, 이제 좀 좋네요.
이제 힘든 건 다 끝났어. 어, 아, 이제 좋아.
아, <laughs> 좋네.
아, 이제 좋아졌구나.
아, 아, 딱 이런 길입니다.
딱 좋아하는 게
네.
너무 멋있게 잘해놓은 것 같아.
네.
응.
진짜 멋있다.
그냥 동네 뒷, 뒷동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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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가.
뒷산, 뒷동산 산책길인데 이런 <laughs> 퀄리티가.
우리나라 진짜 도둑질 없지만은 딱, 딱 두 개는 죄책감 없이 가져가는 거 있잖아.
자전거.
어,
하나는 뭐죠?
통발.
아, 정말.
어,
자전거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어, 자전거 그냥 가져가.
그게 자전거들이, 자전거 보관소 같은 데 가면 뭐 되게 뭐 방치되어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약간 그래서 그런가? 막 좀 만만하게 보이는, 이걸 뭐 그냥 가져도 될 것 같은데?
음. 좀 만만하게 보일 수 있지. 아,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어이, 다 나왔네.
아, 다 왔다.
진짜 좋다.
어.
형님 없었으면은 이런 거 저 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아, 일부러는 안 하지.
그러니까요.
어, 일부러 혼자서, 아, 나도 한번 올레길 걸을까? 하면서 나와서 걷지는 않지.
안 돼.
어, 가자고 이렇게 누가 막 해야 하는 거지.
안 돼. 예.
이게 사, 사실 제주도를 사람들이 좀 디스하잖아.
예, 예. 바가지.
근데 사실 그렇게 바가지도 많지는 않지만, 특히 바다 쪽, 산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데는 진짜 해외에도 잘 없어. 진짜 멋있거든.
그죠?
아,
여긴 또 볼 게 많아갖고 경치도 좋고 하니까.
아,
이래서 제주도에서 살고 싶은 생각이 끊이질 않아요.
아, 진짜.
올 때마다 좋으니. 국밥집을 하나 딱 나오면 좋은데.
아, 국밥집? 국밥집은 이제 내가 알지.
제주는 그래도 나오면 컨텐츠 할 게 좀 항상 있어요.
맞아. 너무 좋아. 자, 일단 여기까지 갔다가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네, 밥 먹고 와서 다시 또 출발합시다.
좋습니다. 네.
맛이 좀 어떠십니까?
저 서울에서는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에요.
아, 진짜?
네.
맛있다라는 거죠.
아, 그럼요. 네. 맛있어요.
이제 점심 먹고 왔고요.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 좀 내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여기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삼양 감수탕인데, 이제 딱 저기 해수욕장에서 놀고 샤워하면은 이천 원.
어,
그래서 물놀이 하시고 여기서 샤워 딱 하시고 숙소로 가시면 됩니다.
어,
어, 이게 되게 맛집들만 여기다 이렇게 붙인다고 하더라고요. 뭐 바다 생각도 있고 비비큐, 신전떡볶이, 백년짜장, 제주한족.
아하.
저거 되게 유명한 거 아니야? 제주도 가면 꼭 한번 먹어보라고.
맞아요. 저 서울에서도, 서울에서도 유명해요.
서울에서 왜 유명하지?
아, 저 봤어요.
봤다고요?
네.
이상하네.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어, 그리고 삼양 손칼국수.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되게 맛집들만 붙인다고 하더라고.
네, 그러네요.
아무튼 뭐 그렇고요.
어우, 사람들 제법 있네. 아, 서핑하는구나.
근데 물이 진짜 많이 빠졌다. 처음에 우리가 올랐던 사라봉, 사라봉만 조금 힘들었고, 어, 많이 힘들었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평지다 보니까 산책하는 느낌으로, 어, 너무 좋죠.
아, 사라봉. 많이 힘들었죠. 네, 너무 좋네요.
딱 좋습니다, 이거.
이 모래는 여기는 참 특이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검은색일까요?
그치. 이렇게 중간 지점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신촌포구 갔다가, 제가 신촌포구 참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낭만이 있어요.
신촌은 낭만이죠.
예, 낭만이죠. 그 다음 연북정 가서 종점인 조천 만세동산까지 가면 오늘 완료입니다. 자, 또 가보시죠.
가시죠.
네.
물이 진짜 많이 빠지긴 했나봐요.
여기 그러니까
배가 다 바닥에 붙어서.
단물이라고 그 용천수가 흐르는, 여기서 빨래도 하고 애들 여기서 뭐 수영하고 하는 곳인데 물이 진짜 차가워.
아,
여기 숭어, 민물 숭어 막 있어.
그냥 들어가도 돼요, 여기는 그러면?
어, 들어가도 돼. 그래서 여기 단물이라고 해. 여기가 이제 삼양동에서 유명하지. 봐봐, 여기도 이렇게 써있잖아. 하늘은 서두르지 않아도 노을빛으로 물들어 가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보통 이제 족발들 여기 근처에 맛있는 데도 있잖아, 바로 앞에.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거 시켜가지고 여기서 먹고 놀면 좋지. 이런 데 싸우기엔 족발만한 게 없어.
좋다.
삼겹살도 아니고.
그죠?
음. 어? 씨, 저 위로 올라가라고 하면 돼.
어, 그 산 들어가 봐요?
산 들어가는 거 아니고, 저, 이쪽 마을로. <laughs> 깜짝 놀래게.
어, <laughs> 시겁했네, 이거.
<laughs> 여기 원당봉인데 이것까지 오르면 죽으라는 거지. 이것도 이거 엄청 빡센데. <laughs>
아이, 놀래라. 뭐예요?
이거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의자.
아,
이거 좋아.
와!
편해. 좋지 이거.
네.
음. <laughs> 근데 앉아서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어? 이게 좋은 게 아닌데?
아,
저기 닭머르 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차박 같은 거 하시나 보네.
진짜 최고의 자리다, 최고의 자리. 저 캠핑카 저기다 대면은 내가 볼 때 한 일 년은 안 빼도 될 것 같아.
진짜 명당이네.
어, 진짜 이게.
저장해놔야겠어.
어, 저장해놔야지. 내가 여기서 한번 차박을 할게. 그러고 보니까 차박도 있었네, 컨텐츠.
아, 그러네.
어, 이게 왜 닭머리냐. 저게 닭머리처럼 생겼대.
아, <laughs> 그러네. 얘기 안 하셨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다음에 여섯 시에 또 예약이 있다고 빨리 오래요.
어.
<laughs>
어. 아, 진짜? 여섯 시에 빌려가는 거면은 좀 빨리 가야겠네. 일단은 조금 가다가 버스를 타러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래도 웬만하면 안 늦는 게 나아. 괜히 늦었다가 어, 여섯 시에 빌려주고 못 빌려줬다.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려고 일부러 밑밥 깐 거 아닐까요?
어, 못 가는 거지.
어, 니 하루치 이거 내라.
어, 조금 아쉽지만.
많이 아쉬운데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걸었는데.
다 왔는데.
어, 다음에 또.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좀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많이 힘들었지만,
네.
아, 또 너무 또 상쾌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다음에 꼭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거 생각났던, 생각 안 나요? 아까 말하던 거? 제주 한 바퀴를 보는 이유.
아,
네.
어, 아, 너무 갑자기 물어보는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물어보고 생각을 좀 하고 있을 줄 알았더니 그냥 뭐, 그냥 본다.
무념무상이네요, 지금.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또 좋은 게 있으면 또 같이 한번 다음번에 또 올레길이 됐든 뭐가 됐든 또 같이 해봅시다.
네. 다음에 꼭 다시 와서 완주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남은 길 마저 걸어보겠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왔고 사 점 팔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결국 또 혼자가 됐네요. 그래도 목적지까지는 가야죠. 아, 이쪽 길로 오면은 바로 신천포구가 나오는구나. 아, 너무 시원해.
조금만 더 걸어왔으면은 신촌포구 볼 수 있었는데 동생이 일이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그냥 가버려가지고 아쉽네요. 이거 같이 보고 하면 좋았을 텐데 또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항상 혼자였으니까. 멋지죠? 조그만 항구고요. 오늘은 물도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 와, 아, 좋다. 진짜 이렇게 이쁜 곳이 또 있나 싶어요. 여기 신촌이 해수욕장이나 이런 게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안 놀러와서 그렇지 이 분위기는 진짜 좋거든요. 요런데 내려가지 마세요. 미끄러워요. 저 사실 한번 자빠진 적이 있거든요. 아픈 것도 무지하게 아픈데 팔려가지고 고개를 들 수가 없더라고요. 좋다 좋아 좋습니다. 좋고 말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빵집 카페. 빵이랑 커피랑 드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저는 빵은 무조건 우유랑 먹습니다. 흰 우유. 흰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맛있겠다. 이쪽은 안쪽까지는 차로 못 가더라고요. 오실 분들은 밖에다가 세워놓고 걸어서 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와, 이거는 야, 진짜 뭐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진짜. 그래서 표현은 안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요런 집에 살면 벌레는 많겠지만 매일같이 창문으로 이런 뷰가 보인다면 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바닷가 바로 이렇게 붙어있는 집들 너무 부러웠는데 저 살다 보니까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우, 그나저나 배가 고파서 어디 식당 가서 먹고 하면 좋은데 동생도 없고 그냥 혼자서 간단하게 좀 식사하려고요.
쫀득쫀득하니 와, 맛이 죽이네. 십칠 킬로미터 왔고요. 이제 딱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제주도에서 이렇게 제가 촬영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성격이 소심해서 사람 있으면 말을 잘 못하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주변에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야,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여기서 봐도 저기서 봐도 신촌바다는 정말 예쁘네요. 너무 영상이 안 올라와서 기다리다가 지치셔가지고 이제 구독 취소하실까봐 걱정이 많이 됩니다. 족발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입술이 촉촉해졌어요 지금. 시원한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어리집 없어, 자유가 없어, 시다 없어. 무료 카페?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지금 하, 지금 하는 건 아닌가 봐. 아무튼 닫혀 있어서 이용은 못했는데 이런 무료 카페도 있어요. 주차장 앞에 좋네요. 진짜 멋지다. 와, 어떡해요 저거. 한라산 위에 구름 봐요. 하얗게 돼 있는. 야, 여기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기 삐죽한 거 보이시죠? 저희 목적지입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와, 저기 있다. 십팔 코스 종점에 안내소도 바로 옆에 있고요. 이렇게 십팔 코스 종점까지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십팔 코스도 완료했고요. 삼양에서 이제 신촌으로 넘어오는 구간부터 바닷길로 계속 쭉 왔거든요. 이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어, 굉장히 좋았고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